명진아, 명진아, 명진이 집에 없어요? 왜 전화가 꺼져 있어요?
아, 그 사실 저랑 좀 싸우고 지금 집에 없어요. 연락도 안 되고.
어? 어떡해.
어, 사기네.
대체 그게 지금 무슨...
나 꼭 이 땅 사야 돼. 투자금만 넣으면 바로 수익이 난대. 바로 이자까지 쳐서 다시 다 돌려줄게.
그래도 어떻게 그 남자 말만 믿고 그 땅에 이억을 투자해. 너무 위험하지 않아?
그 땅 나뿐만이 아니라 여기저기서 다 사려고 눈독 들이고 있는 땅이야.
그래도 오천씩은 너무...
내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통장에 보험까지 깨서 싹 다 긁어 모아서 오천뿐이더라.
음...
나 돈 벌고 싶어. 사실 니들이 아파트로 몇 억씩 벌 때 난 가슴을 수천 번 쳤어. 그동안 왜 난 돈 벌 궁리를 안 했나, 왜 남편만 믿고 있었나. 화병이 나서 잠도 못 잤다고. 나 이번 기회까지 못 잡으면 정말 죽을지도 몰라. 도와줘. 어?
이미 눈이 돌았어.
그래, 맞아.
어.
왜 누구지?
고모?
어머.
고모 친척한테 다 모아가는.
무슨 일이세요?
아.
준영이 엄마가 갑자기 전화를 안 받아서 급히 돈을 빌려주긴 했는데.
어머, 어떡해.
주변의 돈을 끌어모아 이억 원 상당의 땅을 사고 하루아침에 멘토인 남자와 자취를 감춘 아내. 마치 악몽을 꾸는 듯한 느낌이 들던 그때였습니다.
들어왔어.
들어와. 들어와. 어.
그 남자한테 다 사기당하고
사기당하고 갈 데 없으니까 돌아왔겠지 뭐.
아.
엄마!
야, 너 왜 전화를 안 받아?
나 사기당했어.
아, 사기당했어.
어휴.
아, 저거를.
아, 난. 아.
다 거짓말이었대. 그 남자 기획부동산으로 사기치는 전문 사기꾼이었대.
아, 그러니까.
아.
아, 그 사람한테 준 이억? 아, 어떡해. 아, 그 돈이 어떤 돈인데.
아.
엄마, 왜 이래?
아, 이렇게 안 받는 거야, 진짜.
그만 좀 해. 사기친 놈이 전화를 받겠냐?
그치.
안 믿겨져서 그래. 그 사람 정말 똑똑했거든.
아, 끝까지 저러네.
미쳤구나.
끝까지 지금 다 뻥이지 그게.
정말 땅도 많고 집도 많고. 내가 그 집도 다 가봤는데.
정신 좀 차려! 어떻게 내 앞에서 그런 얘기를 해!
그러니까 지금 저런 말 할 때가 아니지.
아휴.
아휴, 저 항상 애기 있는 데서 하지 왜 저렇게?
애가 불쌍하다.
그니까요.
아빠, 화내지 마. 다 나 때문이지.
아, 어떡해. 애들이 몸만 작지 생각은 다
아, 너무 슬퍼.
그럼 다 알지.
아이고.
자기 학군 때문에 여기 와가지고 막.
나 때문에 여기 이사 와서 우리 가족 이렇게 된 거지?
음.
여기서 아내분이 실수는 했지만 이대로 아내를 내치면 아내분은 정말 폐인으로 살 수도 있어요. 너무 큰 자기가 너무 큰 실수를 너무 많이 저질러 놔서 난 한 번쯤은 더 안아주셨으면 좋겠고 이 오억을 베이스로 어, 재테크를 해서 다시 뭔가 살 수 있는 숨통을 트여가야 되는데 아파트에만 목숨 걸지 마시고 다른 쪽을 좀 부동산 쪽으로도 다른 쪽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애로부부 최초로 전혀 좀 약간 다른 방향의 솔루션을
네.
아, 그래요?
주시는. 아니, 되게 좋아요.
그래요?
네, 네.
애까지 집에 놔두고 바람이 나서 밖에 나갔다가 사기까지 당하고 집에
맞아요.
음.
들어왔다? 근데 이걸 내가 굳이 그때 당시에 집을 못 샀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걸 용서할 만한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냉정하게.
음, 말이에요.
그다음에 제가 이제 남편분이 요번 일을 계기로 하나만 좀 생각을 다시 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살아보시고 이런저런 경험 해보시니까 사실 학, 학력, 학벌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많다는 걸 좀 깨달으셨으면 좋겠고 굳이 그 학군에 그 동네에 살려고 고집을 안 피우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거기보다 조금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좀 편하게 살 수 있는 곳으로 이사를 가시는 방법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음.